예, 안녕하십니까. 엠파크 성능평가사 신국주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십칠 년식 K nine 상하부 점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locker arm 커버와 헤드 쪽, 그 다음 블록과 oil pan 사이에 엔진 오일이 비치거나 새는 부분이 없어 매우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steering 펌프 쪽을 보겠습니다. 펌프 쪽 reservoir 탱크에도 오일이 새거나 뭐 오일이 적게 있거나 하는 부분이 없어 양호하다고 판단됩니다. 냉각수의 양과 색도 적당하여 양호한 상태며 워셔액의 양과 색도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브레이크 오일을 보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의 색과 양도 매우 깨끗한 상태로 양호하다 판단됩니다. 마지막으로 엔진 오일 게이지를 통하여 엔진 오일의 상태와 양을 적정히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일 게이지를 본 결과 엔진 오일의 색과 양도 매우 적정하여 상부 점검은 양호하다고 판단됩니다. 다음으로 하부 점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십칠 년식 K nine 하부 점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부에서 본 것과 마찬가지로 하부에서 보았을 시에도 엔진 안쪽에 엔진 오일이 새거나 비치는 부분이 없고 냉각수가 누수되는 부분이 없어 매우 양호하다고 판단이 되며, 엔진과 미션을 이어주는 크랭크 retainer 쪽에서도 오일이 새지 않으며 미션 쪽에서도 오일이 비치는 부분이 없어 매우 양호하다는 게 판단됩니다. 아울러 동력 조향을 봤을 시에도 오무기어 라인에서 오일이 새는 부분이 없어 매우 양호한 상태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제동력을 담당하는 캘리퍼 쪽을 보겠습니다. 캘리퍼 쪽의 브레이크 오일 호스에 호스가 부풀어 오르거나 오일이 새지 않아 양호하다고 판단이 되며 타이어의 tread의 교환 주기도 아직 멀리 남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Lower arm ball joint 쪽에서도 부트가 손상되지 않아 양호한 것이 보입니다. 조수석 역시 마찬가지며 캘리퍼의 브레이크 오일 호스 역시 부풀어 오르지 않아 양호한 상태입니다. 하부 상부 쪽에서는 커버 라인이 잘 유지하고 있어서 차 자체의 녹이나 그 다음 sealing 쪽이 잘 분포되어 있습니다. 추진척의 유격도 따로 없고요. 다음은 하부의 아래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하부 쪽에서도 캘리퍼 쪽 라인에 오일이 새는 부분이 보이지 않으며 브레이크 오일 호스가 부풀어 오르지 않아 양호하다는 것을 볼 수 있고, 각종 볼 조인트 및 링크 쪽들이 음, 터지거나 뭐 유격이나 마모가 되어 있지 않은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differential 기어 쪽에서도 오일이 새는 부분이 보이지 않으며 등속 조인트의 고무부트 역시 양호한 상태입니다. 운전석도 마찬가지로 매우 양호한 상태며 앞뒤 타이어 전부 다 tread 상태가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 이상으로 상하부 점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